13장 요약 여호수아가 나이 들었으나 정복할 땅이 여전히 많이 남아있습니다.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남은 땅을 아홉지파와 문하세 반지파에게 분배하라고 지시합니다. 유단강 동편 땅은 모세가 이미 루벤 갓 문하세 반지파에게 분배했습니다. 내위지파는 땅을 밟지 않고 땅을 받지 않고 여호와께 드리는 재물이 그들의 기업이 됩니다. 정복한 땅의 분배 목록이 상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13장 정복하지 못한 지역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도다. 이 남은 땅은 이러하니 불리세 사람의 모든 지역과 구술족 속의 모든 지역 곧 애굽 앞, 시, 홀, 시내에서부터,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북쪽, 에그론, 경계까지와, 불리셋 사람의 다섯 통치자들레 땅, 곧, 가사족속과, 아스도족속과, 아스글론족속과, 가드족속과, 에그론족속과, 또 남쪽, 아위족속의 땅과, 또가나안족속의 모든 땅과, 시돈 사람에게 속한, 무아라와, 아모리족속의 경계, 아베까지와, 또 그발족속의 땅과, 해 뜨는 곳에 온, 아, 레바논 곧 헤르몬 산 아래 바 발갓에서부터 하마스에 들어가는 곳까지와, 또 레바논에서부터 미스 르봇 마임까지 산 지의 모든 주민 곧 모든 시돈 사람의 땅이라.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너는 이 땅을 아홉 지파와 문화세 반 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하셨더라. 요단 동쪽 기업의 분배. 문하세 반지파와 함께 루벤 족속과 갓 족속은 요단 저쪽 동편에서 그들의 기업을 모세에게 받았는데 여와의 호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은 이러하니 곧 아르논 골짜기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에 있는 성읍과 디돈, 디본까지 이르는 아, 메드바 온 평지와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온의 모든 성읍 곧 암몬 자손의 경계까지와 길로앗과및 그술 족속과 마아갈 족속의 지역과 온 헤르몬산과 살르가까지 온 바산 곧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다롯과 에드레이에서 바사스리던 바산왕 옥의 온 나라라 모세가 이 땅의 사람들을 쳐서 쫓아내서도 그술 족속과 마아갓 족속은 이스라엘 자손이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술과 마아갓이 오늘까지 이스라엘 가운데서 거주하니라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음이더라 루벤 자손의 기업 모세가 루벤 자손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아르논 골짜기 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에 있는 성읍과 메드바 곁에 있는 온 평지와 에스본과 그 평지에 있는 모든 성읍고 디본과 바모, 바알과 빛 바알 그 무온과 야하스와 그대못과 메바하과 기라다임과 십마와 골짜기 언덕에 있는 세렛 사알과 벳부굴과 비스가 산기슬과벳 여시몬과 평지 모든 성읍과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온의 온 나라라 모세가 시온을 그 땅에 거주하는 시온의 군주들 곧 미디안의 귀족 에유와 레겜과 술과 훌과 레마와 함께 죽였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살륙하는 중에 부올의 아들 점술과 발람도 칼날로 죽였더라 루벤 자손의 서쪽 경계는 요단과 그 강가라 이상은 루벤 자손의 기업으로 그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 이니라. 가자 손의 기업 모세가 가집 바곧 가자손에게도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야셀과 길로 한 모든 성읍과 암몬 자손의 땅 절반 곧 라빠 앞에 아로엘까지와 헤스본에서 라맛 미스 베와. 부도님까지와 마하나임에서 드빌 지역까지와 골짜기에 있는 벳하람과벳니무라와 숫곡과 사본 곧 헬스본 왕 시온의 나라에 남은 땅 요단과 그강가에서부터 요단 동쪽 긴네렛 바다의 끝까지라. 이는 갓 자손의 기업으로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니라. 동쪽 문화세 자손의 기업. 모세가 문화세 반지파에게 기업을 주었으되 문화세 자손의 반지파에게 그들의 가족대로 주었으니 그 지역은 마하나임에서부터 온 바산 곧 바산의 왕 옥의 온 나라와 바산에 있는 야일의 모든 고을 60성업과 길라 절반과 바산와 옥의 나라 성읍아스다롯과애들에이라 이는 문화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에게 돌린 것이니 곧 마길 자손의 절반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으니라. 요단 동쪽 여리고 맞은편 모압 평지에서 모세가 분배한 기업이 이러하여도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목소리> 오늘도 주 안에서. 말씀으로 순종하시고, 찬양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